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그 나경원 한국당 대표가 22일 날 국회 정상화의 조건으로 지난번 그 패스트트랙 한 거 이거를 원천 무효시켜라. 예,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사과, 이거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예, 동시에 이제 알려진 게 한국당은 이 국회에 들어오겠다라는 조건으로 지난번 그 국회선진화법 이거 위반으로 고소된 그 한국당 위원들 있잖아요. 50명인가 뭐 이렇게 그 사람들에 대한 고소 고발을 취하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예. 근데 이거 좀 제가 뉴스 보면서 이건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이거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다. 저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자, 우리가 그 이번 사건을 통해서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국회법의 위반은 친고죄, 반의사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 민주당이 고소고발을 취하하더라도 검찰은 수사를 진행해야 됩니다. 예? 근데 이거를 잘 알고 있는 한국당이 왜 이런 취하를 요구했을까? 예, 요 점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.
자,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고소고발을 취하를 해주는 경우, 그 다음에 취하를 안 해주는 경우 두 가지죠. 자, 근데 그 민주당이 취하를 해주는 경우에 그러면은 검찰이 어떻게 할 거냐? 첫 번째, 검찰이 당연히 부담을 느끼겠죠, 그죠? 그래서 수사 진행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하겠다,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민주당이 취하해주는 경우에 그래서 검찰이 수사 진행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 어떻게 되냐? 그러면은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그냥 이게 그 유야무야 돼 가면서 20대 국회가 종료가 되면서 21대로 넘어가면서 이 전체적으로 이 사건이 그냥 유야무야 돼 버리는 겁니다. 예. 그러면 이 경우에 자유한국당 입장은 제일 좋은 아주 그냥 해피한 케이스가 되겠죠. 예. 그런데 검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 진행을 제대로 한다. 예. 그러면은 자유한국당은 또 이제 할 말이 많은 거죠. 예? 아니, 국회가 초당적, 정치적으로 합의를 했는데, 예, 청와대가 검찰을 지시해가지고 검찰이 수사를 아주 빡세게 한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야당 탄압이다. 이렇게 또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자기네 지지자들한테 엄청나게 주장을 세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민주당이 취하를 안 해주는 경우, 그러면은 한국당은 민주당한테 아니 그렇게 국회 정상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는데 야당하고 협의할 줄 모른다. 그러면서 에라 모르겠다. 우리는 계속 투쟁한다. 니네들이 안 받아주니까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주 좋은 경우고, 그렇게 그 나머지 경우에도 자유한국당은 계속 우리는 할 일 하겠다. 누가 잘 되나 보자. 어차피 잘 안 돼서 정부가 성과를 그렇게 못 내게 되면 누구 손해인지 뭐 뻔히 알지 않느냐. 이렇게 버팅기는 겁니다, 지금.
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22일 날 그 의원총회를 열어서 패스트트랙 그 지정 철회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사과 여부에 대한 논의를 했지요. 그래서 결과가 아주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. 사과 절대 못한다. 그 다음에 고소고발 취하 역시 절대 있을 수 없다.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정말 제가 볼 때 이거는 당연한 결론입니다. 예? 요번 상황은 그 민주당이 혼자 추진한 그 패스트트랙이 아니잖아요. 예? 자유한국당을 제외한, 예? 여야 사당이 다 합의해서 이거 진행을 한 거고요. 그 법안의 그 내용을 떠나서 이것은 100% 합법적인 절차를 거친, 예, 정당한 입법의 과정입니다. 예? 그리고 반대로 이것에 반대한 자유한국당의 난동은 100% 불법입니다. 예? 그 나경원이 그 과정에서 이 사보임 문제가 이게 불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불법에 대한 저항권을 행사한 거다, 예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항권이라는 게 그렇게 아무 때나 쓰는 그런 가벼운 게 아니거든요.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그 지난번 동영상 그리스 법정에 세우다 이거 있어요. 거기서 제가 자세히 그 말씀드린 바가 있으니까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찾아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게다가 자한당이 이렇게 명백한 불법 행위를 저질러도 국회의원들은 처벌을 안 받는다? 그런 선례를 남기게 되면은 그 법이라는 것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그 책임은 몽땅 민주당이 지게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민주당이 이거 지금 취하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이거 취하하는 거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집토끼 다 놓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번에 그 민주당이 그 한국당이 고소고발을 취하해달라 이런 요구를 거절한 거는 정말 100번 1000번 잘한 일입니다. 예. 아주 그냥 이번에 그 쓴맛을 봐주게 해야 됩니다. 이거는. 예. 이번 그 20대 국회에서 대법원 확정까지 못 가더라도, 예? 21대 국회까지 쫓아가서라도 우리 검찰과 사법당국은 요번에 그 국회선진화법 위반한 사람들 끝까지 제대로 조사해서 완전히 제대로 처벌해야 됩니다. 예? 그들은 정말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. 예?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정치 발전을 위해서입니다. 민주당 잘 결정했습니다. 민주당 화이팅!